오늘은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매장에 오는 고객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 물어보지는 않죠. 또한 다른 뭔가를 물어본다면 보통 긍정적인 답변이 듣고 싶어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가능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서 확인이 필요한 경우라면 우리는 어떻게 고객에게 양해 멘트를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스토어 운영에 꼭 필요한 레시피와 다양한 꿀팁을 알려드리는 스토어 레시피입니다. 하루에 수십, 수백 명씩 만나는 우리 직원분들은 항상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베풀고 있는 그 친절들에 대해서 고객들이 얼마나 이해하고 감동받고 있을까요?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만약 우리 네 명이서 고기를 먹으러 갔어요. 어, 근데 여기는 구워 먹는 떡을 제공해주네? 어, 근데 또 떡이 세 개밖에 안 온 거예요. 그럼 우리는 네 명인데 한 명은 못 먹잖아요. 근데 갑자기 사장님이 어머, 여기 네 명이네. 그럼 떡 하나 더 줄 테니까 하나씩 먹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당연히 감사합니다. 그러겠죠. 근데 만약에 사장님이 그냥 센스쟁이여서 처음부터 네 개를 줬어요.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아, 원래 네 개를 주는구나 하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티가 나는 서비스라고 해요. 혹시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처음으로 했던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될 것 같기는 하지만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것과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것, 둘 중에 어느 쪽이 고객의 입장에서 더 도움을 받았다고 느껴질 수 있을까요? A를 선택했다면 오히려 고객의 원망을 들을 수 있어요. 될 것 같다는 희망을 이미 고객에게 주어놓고 안 된다고 하면 거기에서 돌아오는 실망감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B를 선택하셨다면 오히려 감사 인사를 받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안 될 가능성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고객의 입장에서는 안 될 수도 있지만 이 직원이 나를 위해서 한 번 더 알아봐 주네 가 되는 거죠. 이렇듯 우리는 고객의 문의에 그저 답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을 위해서 시간을 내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티가 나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상대방이 알아주지 않으면 좋은 서비스는 아닐 수 있어요. 우리가 베풀고 있는 친절에 대해서 고객들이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서 고마운 마음을 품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우리 매장을 떠나가면 더 좋겠죠?
차별화된 현장 지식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매장 운영을 원하신다면 에프에이모스트로 연락주세요. 스토어 레시피는 오프라인 스토어와 관련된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